저 개인적 생각은 주 칠 일을 하게 되면 지금 메이저라고 치는 육 대 홈쇼핑사들이 CJ대한통운을 다시 독점적 모델로 선택할 수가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경쟁력이 엄청 심해질 거거든요. CJ대한통운. 그러면 홈쇼핑에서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오늘 방송했잖아요. 내일 여러분 받으실 수 있어요 라는 거를 다시 한번 크게 이야기할 것 같아요. 이제는 쿠팡에서는 월화수목금토일을 배송을 했지만 홈쇼핑도 월화수목금토일에 대한 부분. 저는 이십오 년도에 가장 큰, 어, 전망이라고 보기도 좀 그렇고, 저는 그냥 자꾸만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저한테는 가장 큰 토픽인 것 같은데, 뭐 아까 이십사 년도에 가장 큰 이슈였던 뭐 C-commerce, 중국 기업들의 진짜 대한민국을 어떻게 보면 뒤흔들고 있는 정도의 수준, 그리고 이제 쿠팡이, 어 진짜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말 그대로 넘버원이 됐구나.
음.
이제 뭐 배송도 그렇고 판매 이 라인도 그렇고, 야, 이제는 진짜 쿠팡이라는, 쿠팡이 없었으면 어떻게 살아갔을까라는 그, 그 쿠팡에서 늘 얘기한다는 슬로건.
음.
야, 진짜 이게 현실로 이루어졌구나. 그러면 과연 내년에는 이십오 년도에는 과연 어떠한 구도체제로 해서 대한민국의 택배 산업 물류가 흘러갈 것인가, 대한민국의 이커머스가 유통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를 정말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지금부터 이제 이야기를 하면은 또 저는 이제 댓글로서 또 엄청난 욕을 먹겠죠. 근데 그냥 저의 생각인 것 뿐이고 여러분들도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는 게, 어, 어쨌든 내년에는, 어, 알리에서도 분명히 언론에서도 이야기한 것처럼 한국에다가 일 점 오조 원이라는 투자 금액을, 네, 하기로 했습니다. 이십칠 년도까지, 어, 통합물류센터를 구축을 하고 당일 배송률을 더 높-, 높일 거고, 그리고 뭐 등등 여러 가지 편익적인 소비자들에 있어서의 불편함을 최소화를 시키겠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콜센터로 돌리는 것도 알고 있는 거고, 그렇지만은 이제 그게 점차적으로 템, 알, 알리가 그렇게 한다면, 근데 테무도 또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셰인이라는 그 회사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을 거고, 뭐 솔직히 중국에서 나름 내놓으라는 진짜 대형 기업들의 어, 자회사들인데 사실 그거를 눈 뜨고 보지는 않겠다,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는 중국 기업에서 그렇게 들어왔다. 그럼 대한민국에서 제일로 잘 나가고 있다는 쿠팡이 과연 가만히 있을 것이냐? 아니겠죠. 분명히 쿠팡에서도 또 역시나, 어, 공표를 했습니다. 삼조 원이라는 돈을 투자를 할 거고, 알리보다 더 많은 돈을 투자할 거다. 그리고 이십칠 년도까지 어쨌든 대한민국 전 지역을 당일 배송 백 퍼센트 총알 배송 지역으로 만들겠다. 로켓 배송 지역으로 만들겠다. 엄청난, 진짜 제가 볼 때는, 어, 제가 택배 이 종사자로서 근무를 이십이 년 했지만 생상, 상상도 할 수 없는 정도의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근데 과연, 어, 다 전체적으로 좋은 부분만 남았느냐, 저는 그게 이제 양날의 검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게, 결론적으로는 그거를 로보트가 하는 건 아니잖아요. 결론적으로 그걸 사람이 해야 되는 거고, 그걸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로 씨제이대한통운이 주 칠 일을 선포를 했어요. 선언을 했고, 사실 이거에 대해서도 지금 시비는 엄청나게 갈리고 있죠. 주 칠 일이라는 부분, 어, 야, 과연 이거를 택배 종사자들이 칠 일을 쉬지도 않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걸 과연 할 수 있겠어? 너라면 할 수 있겠니? 너라면 할 수 있겠니? 이란 말을 하지만 결론적으로는 사측의 입장, 어, 이 경영을 해가 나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서 뭔가가 바뀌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을 것이다. 여기서 도태되면 우리는 밀릴 것이다. 다음엔 롯데가 한진이 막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가겠죠. 그래서 하나의 독자적인 방식으로 우리는 무조건 주 칠 일을 가야 된다 라는 게 저는 사실 이십오 년도에 저의, 어, 이십오 년 택배 물류 산업의, 어, 세 가지 토픽으로 치라 그러면 저는 이제 쿠팡의 지속적인 이제 발전, 이제 지속적인 이제 공격성 대응, 그리고 이제, 어, 중국 시커머스들의 이제 더 진격이죠. 이제 더 잡기 위해서 더 많은 이제 플랜을 만들 거고 더 많은 마케팅을 펼칠 거다. 그리고 이제 가장 화두되고 있는 이 방송을 보실 때 제 편을 보신 분들, 어, 갖고 계시는 주 칠 일 배송. 저는 주 칠 일 배송에 이제 이번 방송 때문에 사실 제가 그동안 말을 안 하고 있었던 게 하나가 있었는데요. 뭐 별도 조직을 만들어야 된다. 뭐 지금 있는 인원을 가지고서 뭐 주 오 일 배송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뭐 노조 측에서는 뭐, 뭐 시비가 엇갈리죠. 오십 퍼센트 뭐, 그러니까 백, 뭐야, 비용을 더 많이 달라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래야 이제 안정성이 될 거다 하지만 어쨌든 언론까지 공표를 해놨기 때문에 안 할 수는 없어요. 이제 안 하면은 진짜 회사에 해야 돼요. 어쨌든 무라도 배고서 끝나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상황인데, 저는, 어, 내년에 이십오 년도에 택배 산업에 있어서는 알리, 테무, 셰인, 쿠팡, 그리고 씨제이대한통운이 정말 high topic으로 갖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알리에서 과연 어떤 마케팅을 펼친지, 알리가 과연 뭐 테무라든지 셰인이라든지 쿠팡이라든지 네이버라든지 뭐 지마켓 등등을 어떤 식으로 요리를 하는지. 요리라고 말하면 정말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사실 지금 알리라는 거에 사람들이 어느 정도 이제 눈을 떠가고 있어요. 정말 순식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구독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알리가 그만큼 구독자가 늘어나고 물동량이 늘어난다는 건 뭐겠습니까? 택배 회사에 대한 힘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 그러면 택배 회사는 결론은 자존심은 상하지만 중국 회사한테 머리를 숙여야 된다 라는 상황까지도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 또 한 가지는 주 칠 일 배송에서의 하나를 좀 이야기를 드리면 어, 오로지 부정적인 시야로만 보면 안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이 얘기는 그냥 이건 제 개인적 생각이니까 택배회사에서 뭐라고 하던 말든 저는 상관없지만, 어, 저는 CJ대한통운이 주 칠 일을 배송을 함으로써 어, 요건 로지브릿지를 위해서 제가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었어요. 저는 개인적 생각은 주 칠 일을 하게 되면 지금 메이저라고 치는 육 대 홈쇼핑사들이 CJ대한통운을 다시 독점적 모델로 선택할 수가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경쟁력이 엄청 심해질 거거든요. CJ대한통운. 그러면 홈쇼핑에서 이야기하는, 이야기하는 오늘 방송했잖아요. 내일 여러분 받으실 수 있어요 라는 거를 다시 한번 크게 이야기할 것 같아요. 이제는 쿠팡에서는 월화수목금토일을 배송을 했지만 홈쇼핑도 월화수목금토일에 대한 부분. 어, 아마 CJ대한통운 관계자들도 그 부분은 분명히 하나의 음, 무기로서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어, 토요일 날 근무를 하는 수당과 일요일 날 근무를 하는 수당은 틀려져요. 화주사에서. 그죠? 두 배가 될 거냐, 일 점 오 배가 될 거냐, 특근제 근무 수당이 될 거냐는 틀려지는데, 어, 점차적으로 CJ대한통운에서 주 칠 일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 저는 그 다음 플레이는 어, 이십사 시간 플레이로 돌아가지 않을까. 그거를 분명히 지금 고수하기 시작할 거다라고 해서 그걸로써 쿠팡하고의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격차 차이를 최소화를 시킬 거고 다시 쿠팡을 잡으려고 엄청난 노력을 할 겁니다. 역시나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첨언을 드리면 여기에 바로 fulfillment를 점점 점점 CJ대한통운이 점점 더 크게 키워갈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사실 야 그렇게 되면은 그것도 역시나 배송기사들이 해야 되는데 아니겠죠. 쿠팡이 이십사 시간 근무 운영제를 돌리고 뭐를 하면 지금 계속 개발되고 있는 거 있잖아요. 뭐 드론도 개발이 되고 무인 시스템, 무인 택배함도 개발이 되고 그 뭐 제가 사실 예전에 하나 개발을 하려고 했다가 이제 좀 문제가 됐던 어, 각 지역마다 말 그대로 이제 택배 전문 샵을 만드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그 안에서의 지역적 운영을 통한 음, 고용 창출도 되고 택배에 관련된 업무, 프로세스 등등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시스템, 앞으로 그러한 새로운 창업 모델들이 많이 나올 것 같다.
음.
저는 이십오 년도가 그거의 시작점이 될 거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번에 좀 여러 가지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쟤는 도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라고 하지만 다시 한번 돌려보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요게 요렇게 되고 요게 요렇게 돼서 요게 요렇게 요렇게 될 거다라는 거를 저는 말씀을 드린 거고.
시커머스 관련해서 좀 첨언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시커머스가 저는 좀 무섭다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나라 대한민국 시장을 뭐 판매가 많이 돼서 이렇게 물량이 증가돼서 하는 어려 무서움도 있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글로벌 커머스 시장의 패권을 선도하는 기업으로서 중국 기업들이 끌고 간다는 게 전 굉장히 무섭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음.
그 사례가 이제 우리나라 K라는 거, 뭐 K-뷰티, K-푸드, 뭐 K라는 거가 이제 글로벌 상품화 돼갖고 전 세계 인지도가 굉장히 올라가 있는 상황.
네.
근데 이 K라는 브랜드들을 유통시키고 판매하고 하는 것들이 그 플레이어가 우리나라가 돼야 되는데, 이 플레이어가 우리나라가 아니고 아마존, 뭐 이렇게 알리, 테무 이런 다 나라의 기업들이 지금 플레이어가 되고 있는 게 아쉬울 따름인 거죠. 알리, 테무가 우리나라에 진출했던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한국 시장을 잡아먹기 위한 게 아니라 한국 시장을 교두보로 열어놓고 한국 시장의 K의 제조사들, K의 뭐 이런 푸드사들에 대한 상품들을 본인들이 소싱해서 글로벌하게 판매하기 위한 목적성이 저는 더 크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뭐 올해부터 급격히 대두되긴 했지만 작년 말부터 해갖고 점점 점점 심화되면 어 저희가 우리나라의 그런 패권을 놓게 되면 결국은 판매자 중심인 이 커머스 시장에 종속되는 기업들로밖에 비춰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저는 그게 가장 두렵다라고 생각해요.
맞죠. 그게 이제 그게 음, 그 부분이 그 차이나 쇼크예요. 차이나 쇼크.
네.
그 일 차 천구백구십 년도 이제 후반에부터 이제 이천 년도까지 왔던 이제 일 차 차이나 쇼크. 진짜 엄청난 가격, 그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서 한번 흔들어 놨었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소상공인들, 뭐 대한민국에서 수입하는 수입자들한테 완전히 아작이 났죠. 차이나, 뭐 이거 말도 안 되는 거니까.
음.
근데 그게 지금 바로 이 차 차이나 쇼크가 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 부분이. 역시나 말씀하신 것처럼 중국이 한국을 공략한 부분이 아니라 한국을 먼저 한번 흔들어서 한국의 K, K라는 걸 가지고 나서 그냥 바운드 치는 것 뿐이에요.
음.
예. 그렇게 해서 외국으로 뻗어나가고 한국에서 됐잖아. 야, 괜찮잖아. 라고 하면 그걸 가지고 나가는 것 뿐이지. 어, 이 부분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음, 크게 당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뭐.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나라 제조사 유통사 입장에서 봤을 땐 파, 파, 물건을 판매하니까 음. 좋죠. 매출이 느니까 좋은데 그 매출을 일으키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봤을 때는 조금 고민스러운 거죠.
음.
그게 이제 중국 기업이고 아마존이고 뭐 이러니까 우리나라 기업이 그 자리를 서지 못한 게 좀 아쉬운데, 이게 뭐 물류적인 관점하고 살짝 다른 얘기긴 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어 조금 이런 시장들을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해서 한번, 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뭐 진짜로 대한민국 이제 뭐 정부 이쪽에서도 진짜 봐야 될 거는 이제 이커머스 시장, 유통시장을 살려줘야 돼요.
음. 음.
솔직히 이제 많이 살려줘야 돼요. 관심 진짜 많이 가져야 되고, 너무 보세요. 지금 알리나 테무나 셰인에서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그 관세 뭐 이런 거 제재 별로 없잖아요. 케이씨 마크, 케이씨 인증 뭐 이런 거 솔직히 되게 허술하게 들어와요. 말도 안 되는 거. 이거 진짜 어떻게 보면은 국내 기업들은 한번 수입, 수입해서 들어오려면은 그게 얼마냐? 백오십 달러인가? 뭐 그거 넣으면 그거 다 규정 받아가지고 해야 되잖아.
음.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편, 어떻게 보면 편법인 거잖아. 그걸 통해서.
그치.
근데 그거를 소비자들은, 우리 이제, 우리 소비자들은 편하니까, 싸니까, 좋으니까 그냥 쓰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을 진짜 한국에서도 이 관계자들도 정말 이거 진짜 고심하셔야 돼요.
그치, 그치. 음. 맞아.
진짜 관심 있게 봐주시고 도와주시고 도와주시고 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옛날에 난 그거 있잖아. 그거 유통법인가? 그것도 빨리 바꿨으면 좋겠어. 우리 진짜 지금 오프라인 신세계라든지 홈플러스라든지 진짜 얼마나 진짜 대한민국의 진짜 최고의 기업들 아니에요.
맞아. 음.
이거 진짜 지금 이십사 시간 못하게 막아놓고 이 사람들은 지금 계속 망가지고 죽고 있을 텐데, 이러한 오프라인 체인점들을 통해서 이런 오프라인 샵들을 더 키워가지고 당일 배송을 만든다 뭐라든 추가적인 비용이 안 들어가서 그 안에서 할 수 있게끔 자국민들, 우리 내국민들이 충분히 여기서 먹고 살 수 있게끔 서로가 서로를 돕게 만들어야지, 그냥 나 몰라라 이렇게 팽개치는 건 전 진짜 아니라고 봅니다.
음. 음. 그치.
네.